크레페. 아, 맛있.
와, 냄새.
짠.
맛있어.
진짜 잘했어?
어, 진짜 맛있게 잘했구만, 수정과.
맛있게 구우고 계십니까? 응.
주문 도와드릴까요?
아, 네. 엔살라다요.
엔살라다 샐러드 하나 맞으세요?
네네, 맞아요. 나는 백신 맞고 우리 남편과 너무 다른 후기를 가지고는 있는 것 같아요. 밥맛이 없어. 잘 먹겠습니다.
신기하네. 남들은 막 입맛이 막 솟구친다며.
그러게. 되게 신기하네. 맛있다. 이거 이게 찢어 먹어야지 맛있습니다. Sour. Sour sauce. 이거 한번 넣어보고.
그게 뭐야?
소스인데 좀 달짝지근한 것 같아. 내가 되게 달짝지근한 게 되게 땡기거든? 아까도 저기 호두과자 파는 데서 한참을 서 있었어.
응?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너무 단 게 땡기는 거야.
호두
나 확실히 이거 넣으니까 맛있다.
이마트에서 그거 저 참붕어빵 했잖아.
아, 그래?
그 쫄깃하고 맛있잖아.
이게 팥이야. 팥이랑 크림치즈만 3개 샀어, 3개. 맛 한번 보려고. 엄마도 이거 하나 먹어볼게. 크림치즈. 어떻게 맛있는지 궁금해.
아니, <laughs> 아니, 그냥 통에서 다 먹지.
이게 밀가루가 없는 호두과자야. 글루텐 프리.
그럼 뭘로 만드는 거야?
쌀.
쌀.
달짝지근하게 맛있다. 와. 우후, 크레페.
아, 야,
그 아이스크림.
나 이건가?
쌀, 바나나, 바나나.
아, 잠깐, 나 바나나 언제 봐봐.
이게,
아, 쿠키앤크림, 쿠키앤크림.
쿠키랑 크림?
이거 너 거다.
그래?
그래서 진짜
근데 이 크레마가 몸에는 안 좋대.
오, 치즈볼. I love.
아, you love?
음, 자주 올 것 같아.
Good, good.
맛있어.
맛있죠? 어이, 어이.
나는 사랑해.
뭘? 나도 먹어야겠다. 맛있겠다.
야, 비교.
여기 우리 영어 공책 사야 되는데 어디쯤일까?
엄마, 나 이거 하나만 사진 찍어줘.
잠깐만.
엄마, 나 이거 하나.
이거 사는 거지. 잠깐 펴볼까? 응?
나 이거 할 건데?
네 줄. 그래, 그래, 맞아, 그거. 짜잔.
우와, 냄새 진짜 좋다.
그치. 수정과 알지? 수정과 하고 있어.
응.
와.
자고 있는데?
아침이 돼서 이 수정과 마셔보려고 하거든요. 잠깐만 좀 볼게요. 맛보겠습니다. 오! Good, good! 이렇게도 맛을 낼 수 있네. 이게 반건조 곶감이네. 완전 건조된 곶감이어야지 되는데 반건조 곶감이어가지고 조금 그래도 뭐 여기다가 통 아몬드를 하나, 둘 넣고 단단하게, 그쵸? 단단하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수정과가 너무 잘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늘 시댁을 가거든요. 여기에다가 이게 탄산수 병인데 이런 거 저는 다 모아놓거든요. <laughs> 네, 여기에다가 수정과 가져가서 어머니랑 아버님께 드리려고요. 한번 담아볼게요. 오, 수정과 왔습니다.
어떻게 했더라? 야, 이렇게 했지. 이렇게 딱 닫았어요. 이거 괜찮죠? 병도 이쁘고. 짜잔. 스테비아로 만든 수정과. 이따가 들고 갈게요.
와, 색깔 진짜 예쁘다.
그치?
그치?
아주 시커먼 색깔도 아니고 괜찮네.
응.
제가 4리터를 끓였는데 지금 이게 이렇게 나왔거든요. 대충 대충 얼었거든요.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짜잔. 둘, 셋. 짜잔. 아, 너무 맛있다. 이만큼 먹었어요. 너무 맛있다. 자기야, 이거 맛이 어떻다고 다시 한번 얘기해줘봐. <laughs> 너무 잘 얘기했어.
달지 않으면서 적당히 단맛에
음?
계피향이 느껴지면서 살짝 매운 게 아주 맛있어요.
어.
소믈리에야?
<laughs>
응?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잘했어?
어, 진짜로 맛있게 잘했구만, 수정아.
아, 고맙습니다.
나보다 낫다, 야. 나는 수정아 안 해봐서 못하는데.
<laughs> 어, 고맙습니다.
어, 맛있게 잘했어.
어.
응.